얘들아, 우리 뒤에서부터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이 글의 주제가 뭐였어?
그 학업 불안에 대한 증상과 해결 방법.
그치, 얘들아. 얘들아, 그치. 그렇게 나와야 돼. 학업 불안에 대한 증상이야. 얘들아, 여기 볼게요. 아이들이 문제 행동을 보이는데 어, 그냥 문제 행동이 아니라 그 문제 행동의 원인이 학업 불안일 수 있고 그거에 따른 해, 그거에 따른 해결 방법이 같이 나옵니다. 되었을까요? 가보도록 할게요. 주하나, 첫 번째 해석하면 어떻게 돼?
증상이란 뜻이야.
증상이요?
얘들아, 주한이 거기까지 아직 못했어?
네.
봤을 때 symptom 체크해 놓을게요. 증상이란 뜻이죠. 주한아, 그럼 다시 한번 해가, 해석해봐. 어떻게 돼? 학생들의
저 cope
cope with가 대처하다, 다루다 라는 뜻입니다. cope with가 대처하다, 다루다. 주한아, 선생님 이거 똑같이 외부지문 수업할 때 수업했었던 거야.
네.
알겠어?
네.
주한아, 해석하면 어떻게 돼?
어, 학생들의 학업 불안 증상과 그걸 대처하는 방법.
음흠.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 봤을 때 어떻게? symptom이 증상이고 cope with가 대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은별아.
학생들의
음흠.
학업 불안 그 해내기 위한 방법에 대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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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할게요. 학생들의 그치, 뭐에 대한? 그치, 학생들의 학업 불안에 대한 반응과 그리고 어떤 거? 그치, 방법들인데 어떤 방법들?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들이 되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이렇게 and 끼고 가는 거야. 여기서 끊어줘야 돼. 은별 이해됐어? 오케이. 그러면 리원아, 삼 번에 indicators 무슨 뜻이었어?
이
얘들아, 이거 복습 좀 꼭 하세요. 지표란 뜻입니다. 지표. 해석하면 리원아 어떻게 돼? 지표인데 어떤 지표가 되는 거야?
스트레스
음흠. 지표인데 뭐가 되는 거야? 이것만 해석해봐. 학교와
가,
어, 관련된
스트레스
학교와 관련된 스트레스의 지표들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
스트레스가 동사.
어, 여기선 동사 아니고요.
동사가 어디에요?
Approach
여기서도 동사 없어요.
아,
여기서도 동사가 없어요.
어?
문장의 본동사는, 그러니까 문장의 본동사는 다 여기에서는 제, 그게 없어요.
제목이잖아.
무슨 말이었어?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지피티가 아닌 것 같아.
학교와 관, 그러니까 학교, 학업과 관련된 스트레스에 대한 지표들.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와 관련돼서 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지, 그리고 뭐? approaches가 무슨 뜻이야, 은별아?
접근법.
너가 뭐야?
그치? 얘라 가보자.
아마
얘라 접근법들인데 어떤 접근법들이냐면 그것을 해결하는 접근법들이야. 이해됐을까요? 쓰면서 가야지, 아기들. 그다음에 리오나, behavior이 무슨 뜻이야?
아니, 행동.
그치, 행동들이야. 행동들인데 뭐랑 관련된 행동들이 되는 거야, 원우야?
그 학업 불안.
학업 불안과 관련된 행동들, 그리고 뭐 하는 방법?
저요?
음.
그, 그 행동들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치, 대응하는 방법들이야. 되었을까요? 그다음에 지호야.
학생들에게 오는 학업 불안의 영향들과
영향인데 다시. 얘들아, 이거 꼭 기억해. Influence of A on B. A가 B에 미치는 영향이야. 인과의 시그널입니다. Influence of A on B. 인과의 시그널이야. 이거 앞뒤 바뀌면 안 돼요. 오케이. 지호야, 다시 한번. 뭐가 뭐에 미치는 영향들?
학업 불안이 학생들에게 미치는 영향.
그치. 학업 불안이 학생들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relief가 뭐였어?
완화.
그치. 완화 방법들이야. 이해됐을까요? relief가 쓰면서 가세요, 아기들. 완화 방법들.
쌤, 저기 of relief가 어떤 거예요?
네.
method는 방법들. 음, 완화 방법들.
지호야, 왜 릴리프를 믿음이라 적어놨어?
어? 뭔 소리야? 미친 거 아니야?
어, 은솔아, 볼게요.
아닙니다. 이거 이거 뭐 하는
은솔아, 문제점들인데 어떤 문제점들?
학업, 텐션,
그치, 학업 긴장에 의해서 야기된 문제점들. 그리고
저 remedies 무슨 뜻이에요?
뭐라고?
저 re me medis Remedies.
잠깐만. 은별아, remedy가 무슨 뜻이야? 얘 써놓을게요. 치료, 해결이란 뜻입니다.
아,
remedy. 얘라 이거 선생님이 너네 할 때 똑같이 지금 넣어놓은 거거든? 어?
단어장 있었어?
어, 이거 수업 자료에 똑같이 넣어져 있어야 돼. 선생님이 그리고 이거는 해석도 다 써주셨어.
초등 기초 단어 아니야?
어? 얘를 꼼꼼하게 볼게요. 아시겠죠, 얘들아? 은별이 이해됐어? 다시 한번 여기 볼게요.
이게 원본인데.
갔을 때 리원아, 여기 화, 화면 보는 거야. 리원아. 다시 한번 여기 갔을 때 symptom 무슨 뜻이야?
증상,
그 다음에 은별아, cope with는?
너무 대처.
그치, 대처하다. 갔을 때 음, 인디케이터 지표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갔을 때 relief 무슨 뜻이다, 주하나?
Release 완화.
완화란 뜻이죠. 그 다음에 봤을 때 remedy 세영아 무슨 뜻이다?
그 치료.
그치, 치료, 해결책이란 뜻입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볼게요, 얘들아. 이 글은 아이들이 지각, 수업 회피, 교사에게 말대꾸, 교재 미완성 등 문제 행동처럼 보이는 지, 징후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근본, 지, 근본 뭐야, 찬우야?
예?
근본?
원인이요.
원인.
얘들아, 선생님이 물어보는 친구가 대답을 할게요. 그리고 그 물어보는 친구한테 물어봤을 때는 그 친구가 만약에 모르잖아. 얘들아, 모르면 그냥 모른다고 하면 돼. 눈 깜빡이면서 가만히 앉아있지 마. 무슨 말인지 됐어요, 얘들아? 선생님 보통 이게 모르면 그냥 모르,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되는데 선생님 계속 기다려주잖아. 어? 모르면은 그냥 선생님 바로 모른다고 얘기하면 돼. 알겠지? 응? 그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음. 갔을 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그 근본 원인에 학업 불안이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예요. 바움스타인 치료사는요, 이런 행동이 단순 문제 행동이 아니라 이게 아니라 불안의 신호일 수 있다고 강조하며 부모에게는요, 뭐가 중요하다 얘들아? 자녀와의 대화와 감정 인정. 안 푼 친구들은 이건 하지 마. 푼 친구들만 지금 채점하는 거야. 아시겠죠? 푼 친구들만 채점하세요. 안 푼 친구들은 이따가 다시 풀 거야 얘들아. 음. 지금 자녀와의 대화와 감정 인정, 그리고 뭐의 결과보다는 노력에 초점을 맞추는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었을까요? 또한 학업 거부, 수면 장애 이런 것 등 심각한 위기 신호가 나타날 수 있어서요. 세심한 관찰과 적절한 도움 요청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해결을 못하겠으면은 가정 내에서 해결책이 아니라 도움을 요청하세요라는 내용이었죠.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passage는요, 시사하다라는 뜻이에요. 모르는 단어만 형광펜 치면서 와. 시사합니다라는 거. 이 단어는 시사하는데 무엇을? 행동인데 얘들아, tardiness가 무슨 뜻이야?
뭐죠?
써놓을게요, 얘들아. 어.
시작.
지각이란 뜻입니다. 지각.
조금 많이
그게 나야.
어, 지각이라던가 학교를 빼먹는다던가 선생님의 말대꾸 한다던가 내지는 과제를 완성시키지 못하는 거야. 이런 행동들이요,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문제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얘들아, stem from 뭐뭐로부터 기인하다라는 거야. 이런 문제 행동이 뭐로부터 기인을 하냐면요, 학업 불안으로부터 기인한다라는 거야. 학업 불안으로부터 기인합니다.
쌤, 기 단어가 뭔 소리예요?
뭐뭐로부터 나오다. 뭐로부터 나온다라는 거야? 학업 불안으로부터 나온다고요. 근데 치료사인 바움스타인은 강조합니다라는 거야. 이런 행동들이 단순히 문제 행동이 아니라 무엇이라고? 이면에 근본적인, underlying은 근본적인 이란 뜻입니다. 모르는 단어 쓰면서 가세요, 얘들아. 근본적인 불안의 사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언을 하는데 지금 부모님들이 뭐 해야 되냐면요. open dialogue, 열린 대화를 해야 돼요. 음. 그다음에 아이들의 감정을 인정해야 되고요. 초점에 맞추세요. 노력에 초점을 맞추세요 라는 거야. 결과가 아니라 노력에 초점을 맞추세요. 그리고 그녀는 뭐 합니까? 경고합니다 라는 거예요. 무엇이 보다 심각한 위기가요. 지금 뭐 위기 신호가 학교를 거부한다던가 수면의 disturbance, disturbance는 장애라는 뜻입니다. 장애. 수면의 장애라던가 학교에서 얘들아 school withdraw 하면 withdraw가 빠지다, 철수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학교에서 빠지는 거예요. 그런 시그널들이 요구한다라는 거야. 주의 깊은 음, attention을 요구하고요. timely는 시기적절한이라는 뜻입니다. 시기적절한 음, 그런 professional한 support를 요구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그럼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볼게요. 볼게요, 얘들아. 학기 말에 있어서요. 지금 from A to B 구문이죠. 우리 마 end of semester project가 있고요. final test, quiz 이런 게 있는데 이 시기에요. 어떻게 느낄 수 있다? 압도적이다 라고 느낄 수 있다고요. overwhelming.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이해됐을까요, 아기들? 오케이. 아는 아이들에게 이것은요, 어떻게 지금 심각하게 어, immensely, 그치?
심한 스트레스.
엄청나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얘들아 무엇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학업 미안해 얘들아, 불안이요 가진다고요. 그러니까 의외의 사인을 가진다라는 거야. 어디에 있어서? 학생들에게 있어서요. 얘들아, 이런 불안 때문에 결국에 생긴다라는 거죠. 내가 갔을 때 학교 스트레스는요 보여줄지도 모릅니다라는 거야. 예상치 못한 증상을 보여준대요. 누구 사이에서? learner들 사이에서. 그치, 맞죠 얘들아? 배우는 사람들 입장에서요. 어 갑자기 얘가 왜 이래? 라는 걸 드러낸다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은 때때로 드러냅니다 라는 거야. usual은 얘들아 무슨 뜻이야? 그치? 네, 미안해. 보통은 근데 얘들아 보통의 사인이 아니라 지금 뭐가 돼야 돼? unusual이 돼야겠죠. 그들이 뭐 할 때? 학업적인 불안감이 생길 때 unusual signal을 드러낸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뭐 학업에 관련해서 이런 걱정들은요 나타납니다라는 거야. 놀라운 방식으로 나타난다요. 어디에게? 어린 사람들에게요.
네, procrast 뭐야, 뭔 뜻이에요? Pro 미루다.
미루다.
저번에 시험에서.
아, 맞다.
음.
이게
아니요, 아니 형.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이 구름아 아니야.
그들은요 어떻게 하냐면 얘들아 hasten은 서두르다라는 뜻입니다. 얘들아 볼게요. 뭐합니까? 미루다라는 거고요. hasten은 서두르다라는 뜻이야. 써놓을게요, 단어.
네.
Haste 성급함.
음. 얘들아 여기서 볼게요. 성급하다, 서두르다, procrastinate 미루다라는 뜻이죠. 학교에서요 미루기 시작하고요. 지금 버스를 놓치기 시작하고요. 학교를 빼먹기 시작합니다. attend는 출석하다의 뜻이죠. 음.
그리고 말대꾸하기 시작하고요. 내지는 assignment를 완성하는 거를 실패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may be able to fail. 그러니까 친구들 본문에는요, may not be able to complete라고 나왔거든요. 친구들 원문에서는 본문 변형시킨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결국에 뭐 할지도 모릅니다. 실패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이런 시그널들이 얘들아 뭐처럼 보이냐면 문제 행동처럼 보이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는 진짜 궁금해야만 합니다. 그들이 말하고자 하는 걸요. 그리고 확실히 해야만 해요. 우리가 얘들아 근본 원인을 찾는 것을요. 왜냐하면요, 아이들에게 있어서요, 얘들아 이런 행동을 하는 게 바로 무엇이다? 실제로는 불안 때문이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ought to는 무슨 뜻이야?
해야만
그치, 뭐뭐 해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는요, 관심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아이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예요. 그들이 의도하는 바예요. 아이들이 무엇을 의도하는지요. 그리고 원인, real cause에서 cause가 바로 원인이죠. 원인을 찾아야만 합니다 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학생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바로 걱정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indispensable 무슨 뜻이야? 그치, 중요한이야. indispensable 중요한이라는 뜻이고요. 얘들아, 이 근처에 창의고 일 학년 일 차 시험 때 나왔었던 단어야. 그러니까 충분히 예비 고일 중삼이 쓸만한 단어라는 거예요. important 대신에 쓸만한 단어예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메시지에 집중하는 것이요. 그리고 더 깊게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왜냐하면요, 어떤 아이들은요, 얘들아, be struggle with 음, 고군분투하기 때문이다. 힘들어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야. distress는 스트레스랑 똑같아요. 이런 음, 불안 때문에. 음. 되었을까 얘들아? distress는 고통이란 뜻입니다. 고통. 음. 그 다음에 struggle with는 고심하다라는 뜻입니다. 아이들이 고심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얘들아, comprehend 무슨 뜻이야?
이해하다.
이해해야만 합니다 라는 거야. 우린 이해해야만 해요. 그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요. 그리고 어떻게 우리는 core, 핵심에 다다라야만 합니다 라는 거야. 즉 진짜 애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이 핵심을 내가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얘들아 무엇이 comfort 때문에 이 단어가 틀린 거죠. comfort 때문에. 바로 얘들아 무엇이 불안이 불안이 문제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야. 아이들에게 있어서 편안함이 문제가 아니라 불안이 문제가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기들이 됐을까요? 음. 음. 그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전치사 왔기 때문에 opening up이고요. suppress는 무슨 뜻이야?
또
억압하다라는 뜻입니다. suppress 억압하다. 즉 dialogue를 대화를 시작하는 것으로 말을 해야 되는데 대화를 열어야 된대요. 아이들과 대화를 일단 해보세요라는 거야. suppress 얘들아 무슨 뜻이다?
아가.
그치? 억압하다라는 뜻이에요. 맘스테이는요, 요청합니다라는 거야. open-ended, 열린 질문 question을 하라고요. 그리고 뭐 하라고? 아이들을 이해하려고 하세요. 반응하는 게 아니라. 야, 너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해하려고 하세요 라는 거야. 이해했을까요? validate는 얘들아 무슨 뜻이야?
미워하다.
그치? 인정하다. 그러니까 인정하세요 라는 거. evaluate는 뭐야?
평가하다.
그치? 여기서는 뭐가 되는 거야? 음. 인정하세요 라는 거고, 그다음에 normalize는 무슨 뜻이야?
표준화다, 일반화하다.
그치? 여기서는 정상, 정상임을 인정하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음. 갔을 때 인정하세요 라는 거예요. 얘들아, 무엇을 what? 그치? what through의 목적어가 빠진 거죠. 그들이요, 얘들아, 겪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음. 지금 정상임을 인정하고요. 우리 어디에? 노력에 집중하세요 라는 거야. 뭐하는? 그들이 쏟는 노력에 집중하세요. 무엇이 아니라 결과가 아니라 not the outcome. 결과가 아니라 어디에 노력에 집중하세요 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뭐? 만약에 아이들이 진짜 struggling, 고군분투해서 불안해하는 것처럼 보인다면 얘들아 명령문이야. 뭐뭐 하세요. 도움을 요청하세요 라는 거야. 도움을 요청하세요.
왜 mild라는
아, 얘들아 미안해. 만약에 아이들이요 지금 걱정을 한다면 그들이 완벽한 접수를 받지 못할 것에 대해서 아이들이 막 걱정을 하는 거야. 그럼 그들은요 정말 엄, 어떤 압박을 느끼는 거야?
Intense 강렬한.
그치? 엄청난 강렬한 압박을 느끼는 거라고요. mild는 가벼운이라는 뜻이야. mild는 쓰면서 가야지 아기들. mild는 가벼운, 순한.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음. 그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오케이, 갔을 때. 음. 그들은요, 얘들아, 학교에 지금 뭐 가지 않을 수도 있고요. 잠을 못 잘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뭐 합니까? 그들은 더 이상 활동에 참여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활동에 얘들아? 지금 그들이 즐겼던 used to 동사원형이 뭐뭐 하곤 했던이지. 그들이 즐겼던 활동에 더 이상 참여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얘들아, withstand 무슨 뜻이야?
목적하다.
견디다 라는 뜻입니다. 써놓을게요. withstand 견디다. 그다음에 withdraw는 철수하다 라는 뜻이야. withdraw는 철수하다.
음. 그다음 뭐가 되는 거야? 친구를, 친구로부터 한마디로 얘들아, 철수하다 빠지다니까 친구로부터 멀어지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단어 외웠던 단어에 나오죠? 그리고 그들은 말을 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들은 눈물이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것들이 사인인데 어떤 사인이 되는 거야? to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너가 진짜 집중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인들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원하지 않아요. 뭐 할 때까지? 우리는 진짜 그게 bubbled up, 계속 커져서요. 그게 위기가 될 때까지 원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critic은 무슨 뜻이야?
비비평.
그치, 비평이란 뜻이죠. 아기들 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 넘어가서 볼게요, 얘들아. 여기서 채점했을 때 이상한 거 있었을까요, 아기들? 다 맞았어요? 응.
삼 번 틀리긴 했는데.
삼 번은 왜? 지금 무엇이? 어, mental health specialist는요, 지적했습니다. 학업과 관련된 결정이요, 나타날 수 있다고요. 비정상적인 패턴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했었잖아, 원우야. 그래서 말대꾸하고 막 이런 거.
그, 그 뭐지? 그냥 이상한 문제 아이들 행동이랑 학업 불안이랑 헷갈릴 수 있다 해서 unusual가 아니라 usual인데 헷갈릴 수도 있는데 헷갈렸어요.
이해됐어? 오케이. 이상한 거 없었어. 미리 푼 친구들. 얘들아, 중요한 거는 이거 진짜 꼼꼼하게 봐야 돼. 이해됐을까요? 은별이 일어나서 들어야겠지? 응, 일어날게요, 얘들아. 선생님 지금 어디 얘들아? 여기 꼼꼼하게 보시라고요. 어법 문제 안 나온다는 건 기본적으로 내용 이해를 잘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해됐을까요, 아기들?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응. 그다음에 넘어와서 볼게요, 얘들아.